안녕하세요, 베이스볼엠입니다. 자, 오늘은 아, 간만에 we글러브 어, 매장에 직접 오셔서 주문을 해주신 분인데, 어, 지금 어, 초등학생 고학년, 초등학교 고학년 이제 학생인데, 어, 부모님하고 같이 오셔가지고, 에, 저렴하고 그래도 퀄리티 괜찮은, 어, 올라운드 투수 겸 뭐 내야, 예, 선택을 해주셨어요. 지금 요거를 그래서 뭐 지금 한번 그 상의를 해서 약간 드라이하기 때문에, 에, 지금 오일 각잡기, 예, 오일을 분사해서, 어, 하는 거 어떠냐라고 이제, 에, 상의를 드려서 오케이 돼가지고 좀 하타케야마, 에, 리퀴드 오일, 에, 요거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요걸 다 사용해, 다 사용하면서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어, 질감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게 분사가, 예, 넓게 되기 때문에 뭘 깔고 해야 돼. 너무 미, 미, 미끄럽거든요. 색깔이 많이 변할 겁니다. 좀, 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포구면부터 할게요. 엄청나죠? 와. 오, 엄청나죠? 지금 거의 뭐 진갈색으로 변했습니다. 예, 여기 안, 근데 시간이 좀 지나면, 어, 복구가 되긴 합니다. 어, 일단, 오, 되게 고급스러워졌어요, 색깔이. 요거는 스티, 그러니까 습수될 시간 충분히 주고, 그 다음에, 어, 스팀을 최소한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일을 분사하고 한 1시간 정도 경과를 했습니다. 예, 꽤 흡수가 됐고요. 전체적으로 더 건조가 되면 아마 색깔이 좀 돌아올 텐데, 지금 비교해 보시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게 거의 탄처럼 보이고, 예, 요거는 진갈색으로 느껴지는데요. 예, 포구면도 상당히, 예, 차이가 있죠. 어, 일단 작업은 여기 시작을 해볼 건데요. 에, 느낌이라든지 지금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졌습니다. 예, 오, 좀 딱딱했던 그런 것들이, 예, 없어지고 촉촉하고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래서 뭐 스팀 시간을 많이 할 필요는 사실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손에 약간씩 묻어납니다. 하다 좀 많이 뿌린 것 같아서 제가. 근데 그래도 많이 흡수됐어요. 하타케야마 오일이, 예, 장점이 흡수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흡수를 해서, 어, 글러브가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그리고 약간 촉촉해지는 느낌이 납니다. 예. 느낌이 많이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깔도 참 변색이 됐지만 <laughs> 굉장히 좋습니다. <coughs> 고급스러운 갈색이 되어버렸는데, 음, 예, 물론 이제 색깔은 돌아옵니다. 어느 정도. 거의 원래, 원래 색깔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돌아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예, 오일 뿌린 지 한 시간밖에 안 됐으니까 그렇고, 요거 바로 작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스팀 작업을 했고요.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아시다시피, 오, 확실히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스팀 작업 뭐 당연히 스팀을 쏘였으니까, 어, 부드러워진 건 맞는데요. 오, 느낌이 다릅니다. 예. 오. 자, 아시다시피 요거는 지금 세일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보시는 분들 여기 마음에 드신다. 또 저희 메이저 베이스볼이나 베이스볼엠 보시면은 사이트 보시면 요거, 어, 다른 모델, 웹이 다른 모델, 다른 색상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 지금 제가 할인을 해드리니까, 예, 카페로 연락을 주시면, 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마사지를 쭉 했고요. 지금 예, 아주 부드러워졌습니다. 일단 촉감이 굉장히 좋아졌고요. 예, 촉촉합니다. 구입하실 때 오일, 예, 오일 각잡기 원하시면 제가 하타케야마, 비싼 하타케야마 오일로 이렇게 각 잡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맨날 일단은 이래. 아, 이거 참 입에 붙었어요. 일단은 뭐. <laughs> 자, 어, 어, 가격이 훌륭합니다. 예, 원래 십삼만 구천 원인데 저희가 더 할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예. 자, 십만 원 초반대, 십만 원 초반대, 아주 극초반대에, 예, 예, 굉장히 괜찮은 퀄리티. 그리고 무조건 이, 예, 포구면이 넓기 때문에 내야 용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내용으로. 그리고, 어, 이 마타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포구면이 넓은 것 자체의 패턴이 사실 많지가 않아요. 예, 좀 보통은 이렇게 약간 비틀어져 있다거나 이런 느낌이 나는데, 요거는 넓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예, 내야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일 각잡기 하니까 굉장히 가죽의 느낌이 더 좋아졌어요. 자, 그럼 많이, 에, 관심 가져주시고, 자, 위글러브였습니다. we글러브. 처음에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은데, we글러브. 예, 오도로 유명하고 뭐 넥센 선수들, 유명 선수들도 많이 쓰는 글러브죠. 물론 같은 등급은 아니지만, 어, 같은 브랜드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요거 이렇게 해서 내일, 아마 내일이나 모레 찾으러 오신다고 했으니까 오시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